어느 골목 작은 가게 한동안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. 일 년 전 사장님은 말이 없었고 장사는 되지 않았고 가족의 생계도 위태로웠습니다. 하지만 그 사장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창업교육, 자금 지원, 그리고 멘토링, 소상공인 지원을 통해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빵 냄새가 다시 골목에 퍼졌고 사람들도 하나둘 다시 찾아왔습니다. 이젠 단골이 먼저 인사해주는 그런 가게가 되었습니다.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 꼭 잡아준 손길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. 소상공인 삼육오, 혼자 버티지 않아도 되는 이유입니다. 당신의 재도전을 응원합니다.